자, 재건의 해가 왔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성락교회의 재건의 해가 왔습니다. 잡초 보내드리겠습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 십일월 어느 날 신길동 땅 위에 예수 말씀 순종하는 제자들 모여 우리 성락교회 시작됐네. 오십일 년 넘도록 예수 말씀 증거해 반세기 넘도록 영혼구령 힘썼네. 부흥의 세대가 지금 우리 앞에 눈앞에 다가와 있네. 지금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어느 날 더 많은 제자들 모여 서로 사랑하라 하실 말씀 순종해 이 자리 이곳에 모여서 예배하네. 사랑, 존중, 친절, 배려 몸소 실천해 우리 교회 다시 한번 재건해 보세. 내 마음과 뜻을 다해 교회 사랑 실천해 다시 나가서 말씀 전하세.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모두 힘내서 빛과 소금이 되자. 나가서 예수 이름 구원의 그 이름 세상 사람들에게도 알려주세. 내 영혼아 소망으로 하나 되자. 성령님이 일하시는 교회 성락교회.